자, 지텔프 비밀 찍기 스킬 15번째 알려드릴게요. 사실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말도 안 되는 스킬인데, 근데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거는 나 너무 급해요, 선생님. 저 진짜 해석이 1도 안 돼요. 하나도 안 돼요. 해석이 하나도 안 되는데 이 한 문제가 제가 이번에 시험을 패스하느냐 떨어지느냐를 결정지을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스킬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사실은 다 조동사로 되어 있으니까 해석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죠. 자, 근데 빈칸 답이 지금 have been 보이세요? 뭐예요? have pp예요. Have pp 앞에 올 수 있는 조동사가 정해져 있어요. 제가 강의도 그렇게 했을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런데 지금까지 제가 수년간, 저 연구소에서 수년간 시험을 보면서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. Have pp 앞에 정답으로 나왔던 게 must가 있고 아니면 may 나 might, may와 might의 차이를 묻는 문제는 출제되지 않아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두 개가 정답으로 출제가 됐었거든요. 그럼 보기를 봐봐요. may나 might 없고 must만 있죠, 정답. 와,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런데 지금까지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100% 적용되는 스킬이었어요. 그래서 진짜 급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마음 담아서 알려드려요. 그러나 해석을 할 수 있는 분은 당연히 해석을 해서 명확하게 내가 확신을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으면 좋겠죠? 전체 문장 단어 하나하나 다 몰라도 대략적으로 보면서 해석을 할 수 있으니까 가볼게요. 자, archaeologist입니다. 고고학자인데 뭐 이걸 몰랐다 하더라도 어떤 사람이 uncover는 알잖아요. 발견했다 동사죠. 그죠? 뭘 발견했어? A set of stone tools입니다. 아, 뭐요? 석기 도구를 발견했는데 이 석기 도구를 뒤에서 꾸며줘요. 그래서 buried, 묻힌 거죠. Deep under volcano ash. 나도 ash는 뭐야 할 수 있지만 아, 어딘가 뭔가 깊게 묻혀진 도구를 발견했다 정도만 읽어도 they가 가리키는 것은 그 바로 tools를 가리키겠죠. 그래서 그 도구들이 뭐야? Have been used, 사용되었음에 틀림없다. 다시 정리할게요. 어떻게 정리하죠? Must 더하기 have pp를 쓰면 뭘 나타내는 거죠? 과거에 대한 확신을 나타내요. 과거에 했음에 틀림없다. 자, 그래서 이 도구들을 발견했는데 이 옛날의 도구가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사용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죠. Should have pp는 어떨 때 쓰여요? Should pp는 후회할 때 쓰여요. 아, 했어야 됐는데 안 했어. 여기선 지금 후회를 나타내는 얘기가 전혀 될 수 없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. 이렇게 정리해볼까요? Okey-dokey.